케이크도 있고,
루돌프도 있고. 우리 한글 모르잖아. 너 가서 한글 모르잖아.
도 있고, 루돌프도 있고, 우리 꼬니도 있고, <laughs> 응?
머랭도 있고.
마시멜로도 있고, 응?
또 해.
이건 뭐야?
<laughs>
응? 이건 뭘까?
꼬니가 먹을 수 있는 게 별로 없다. 그래서 엄마가 꼬니 그래서 야채 지금 고기 저거 되고 있는데 그거 이건 양념이 돼 있고
꼬나, 꼬니 꼬니,
양념 안 된 고기 해서 야채랑 해서 꼬니도 만찬을 즐겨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 엄마가 집에서 이렇게 같이 음식을 나눌 수 있게 엄마가 이렇게 준비를 했어.
글로 가지.
아빠가 회사 갔다 오니까 이렇게 많은 음식을 준비를 해놨네. 우리 꼬니도 아기 예수님의 오심을 같이 축하하는 저녁 시간이 되길 바래요.
아이고 꼬나 니건 하고 있어. 네.
이거는 엄마가 꼬니 먹으라고
저 고기 굽고 있어.
에어프라이 또 열심히 돌아가고 있고,
요거는 간이 돼서 오빠들 주고 간 안 된 거 꼬니 먹자.
요거는 간이 된 거 엄마 아빠 오빠 애들 먹어야 되고, 지금 에어프라이기에 돌아가는 고기는 우리 꼬니 요 야채하고 같이 먹도록 해요.
네.
우리 계린이.
<laughs> 우리 계린이 또 먹자. <laugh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아, 산타 옷 입어야지. <laughs>
1분 남았다.
먹을 때는 좀 불편하니까 우리 먹고 나서 산타 옷 입고.
두,
아이고.
<laughs>
잠깐만.
오, 에어프라이 멈췄다.
꼬나 기다려봐요. 꼬나 잠깐만.
꼬니 뜨겁다, 뜨겁다. 꼬니.
안돼 안돼.
왜 거기로 가냐?
꼬나야.
꼬니 물. 소리 오빠, 아이고 꼬니.
여기서 물 마셔. 급한 나머지. 기다려요, 꼬나. 같이 가요. 응?
꼬나, 아, 이뻐라. 자, 먹어볼까? 드디어 꼬니 고기도 준비가 되었네. 잠시만요. 꼬나 고기 좀 빼가지고 뼈를 잘라가지고
살코기만 꼬니 주세요.
고기만 이렇게 야채랑 먹으라고 엄마가 이렇게 준비하고 있어. 다 식었나? 아직 뜨겁다. 아직 입 대면 안 돼.
뜨거워, 다 뜨거워. 접시.
이거?
꼬나 기다려. 뜨거워, 뜨거워. 우리 꼬니 말로 아니야. 꼬니 아니야.
네, 그건 아니야. 그거는 아빠가 먹을 거야. 아빠 거. 꼬나, 엄마가 우리 개진이 꼬니 등식부터 먼저 <laughs> 잘라놓고 우리 거 자르는 거야.
아우, 지금 다 가져갔어.
그래,
꼬니 기다려.
우리 꼬니 기다리다 지쳤어. 지쳤다.
아, 지쳤어요.
도대체 언제 먹는 거야?
이제 먹으면 돼, 꼬니. 자, 어구, 우리 꼬니 움직이기 시작해 또.
<laughs>
꼬니 한번 먹어볼까? 한번 먹어볼까요? 조금 높은 데서.
자, 우리도 먹자. 꼬나, 고기만 쑥쑥 빼먹는 거야? 응? 엄마가 야채도 많이 넣었는데.
야채도 있다 먹을 거. 다솔아, 일로 와.
꼬니야, 메리 크리스마스. 건강해져야 된다.
꼬니, 꼬니 메리 크리스마스.
쫄보에서 좀 용감한 꼬니가 되도록 해. <laughs>